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욥기 16장 말씀을 통해 하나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욥기 16장은 엘리바스에 대한 욥의 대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욥기에 나와 있는 세 명의 친구들이 나와서 욥에게 질문을 던지고 또 욥이 고난을 받고 있는 이유를 이야기를 하죠. 죄를 졌기 때문에 네가 벌을 받고 있다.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마음으로 지은 죄라도 있을 것이 아니냐라고 하며 욥을 공격을 하죠. 그때 욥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얘기를 듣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엘리바스가 또 질문을 하고 나니까 이제 욥이 대답을 하는 부분이 오늘 욥기 16장과 17장 이 두 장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2절을 보시면은 욥이 친구들의 하는 그 위로의 말이 어떻게 내게 들렸느냐가 나옵니다. 자, 2절에 보시면은요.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친구들이 와서 욥을 위로하고자 왔지만 도리어 재난을 주는 위로자가 되었다라고 욥이 그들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들도 많은 사람을 위로하려고 하는 말들이 있는데 도리어 그 말들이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는 지혜로운 말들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실 우리는 똑똑한 말을 해주고 싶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부를 잘 안 하는 아이가 있을 때 그 아이에게 야, 너 열심히 하면은 너의 꿈을 이룰 수 있다. 열심히 해라. 이렇게 격려하기가 참으로 어렵고, 거 봐라, 너 그렇게 공부 안 하다가 쫄딱 망한다 라고 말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똑같은 말이라 할지라도, 똑같은 의미의 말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어떠한 사실을 보고 아주 적나라하게 얘기해 주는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위로자가 참으로 부족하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재난을 주는 위로자가 아니라 위로를 주는 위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욥은 탄식을 합니다. 그 친구들의 위로의 말들이 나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나도 너희들처럼 그런 말을 할 수 있다. 그 뭡니까? 사람이 죄를 지면은 벌을 받는다. 악인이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나 인생에는 의인이 고난을 받고 악인이 형통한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보편적인 가치관으로는 풀 수가 없는 부분이죠. 욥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6절에 보시면은요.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 욥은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근심이 사라지지 아니하고요. 또 가만히 있어도 아픔이 줄지 않는 그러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상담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그 상담자에게 찾아가서 자기의 고통, 자기의 고민들을 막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그 상담자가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많은 문제들이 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역시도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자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누구에게 찾아가서 얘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찾아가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고 아뢰 때 하나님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욥은 친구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로 인해서 몸도 마음도 영혼도 지쳐 있습니다. 그것을 표현을 합니다. 자, 8절에 보면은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주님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참 시적인 표현이죠. 사람은 다 꽃과 같아서 전성기가 있어요. 활짝활짝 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은 꽃봉오리와 같죠. 막 꽃이 막 피려고 하는 건 꽃봉오리가 같고, 이제 20이 넘어간 청년들은 꽃이 활짝 이제 막 만개하려고 하는 그런 때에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보면은 너무너무나 아름답고 멋지죠. 예, 그들의 인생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중년이 되고 노년이 되면은 꽃잎이 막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꽃이 이제 봉오리로 졌다가 활짝 필 때는 얼마나 꽃잎들이 많습니까? 근데 꽃잎이 이제 시들어져 가면은 꽃잎이 하나둘씩 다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점점점 빠지게 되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저도 개척 초기에는 머리숱이 좀 많았는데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찍다 보니까 머리가 가운데가 점점점 빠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마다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때로는 내 인생에 돈이 시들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때로 내 인생에 이 피부가 시들어갑니다.
또 하나님, 내 인생에 인간관계가 시들어가고 건강이 시들어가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젊음을 누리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없지요. 재물이 뭐 계속 불어나면 좋겠지만 그런 경우들은 굉장히 특별한 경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세상에 많은 것들이 시들어져 갈 때 나이가 시들어져 가고 또 외모가 시들어져 가고 돈이 시들어져 가고 건강이 시들어져 가고 인간관계가 시들어져 가는 그런 위기의 삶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나의 신앙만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은 시들지 않고 푸르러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세월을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좋은 게 한 가지도 없습니다. 예, 뭐 늙어가는 게 기쁨이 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딱 한 가지가 있다면은 하나님을 조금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상황과 여러 가지 시대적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 유일한 기쁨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욥이 여러 가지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제 궁수, 이제 활을 쏘는 사람이죠. 궁수가 되어서 자기를 이렇게 과녁으로 삼아 쏘고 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만큼 이 욥이 겪고 있는 고난이 크다는 얘기죠. 자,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행하셨느냐. 12절과 13절을 보시면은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화살이 사방에서 나와서 자기의 마음을 찌르고 자기의 고통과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하시는군요. 욥이 복도 하나님이 주시고 화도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는데 우리 신앙인들은 다 복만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밤이 있고 낮이 있고 또 이 폭풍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는 이 많은 것들이 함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욥은 이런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그냥 묵묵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뒷부분에는 욥이 겪고 있는 그 고통을 묘사를 했어요. 자, 거기 보면은 화살로 하나님이 쏘시는 것들이 있고, 자, 15절에 보시면은요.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이제 피부는 베옷처럼 달라붙었대요. 이 피부가 완전히 막 쭈글쭈글해졌겠죠. 욥이 당하는 고통이 이제 악성 종양 아닙니까? 그러니까 식사를 제대로 못하고 마음에 그런 고통이 있고 피부가 완전히 막 쭈글쭈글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내 뿔이 티끌에 더럽혔다. 뿔이란 것은 권위를 뜻하고 힘을 상징하잖아요. 욥에게 무슨 권위가 있습니까? 자녀들이 다 죽었죠. 재물이 있습니까? 재물 다 없어졌죠. 친구들 다 자기를 욕하죠. 심지어 자기 아내까지도 자기를 버리는 그 위기 가운데 있는 이 욥의 뿔이 얼마나 땅바닥에 곤두박질 쳤습니까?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16절에 보면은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이 욥이 막 엄청나게 울었나 봐요. 울다 보니까 이 얼굴이 붉어질 정도로 그가 울게 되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저는 이 다크서클이 구약에 나오는 걸 처음 봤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잘 못 먹고 잘 못 자면은 점점점 힘을 잃어가게 되고 눈빛이 흐려지죠. 그리고 이제 양쪽 눈가에 시커멓게 다크서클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욥이 지금 내 눈꺼풀에 죽음의 그늘이 와 있구나. 저 사람을 딱 보면 아이고 참 죽을 날이 멀지 않았구나 라고 하는 그 위기가 바로 욥에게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16장의 이 탄식과 고통의 이야기들이 나오지만은 오늘 이 16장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17절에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17절입니다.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비록 내 피부는 쭉정이같이 쭈그러져 가고 내 뿔은 땅에 곤두박질 치고 내 얼굴은 너무나 너무나 많이 울어서 상해져 있고 또 내 눈꺼풀에는 이 다크서클 죽음의 그늘이 내려와 있지만 그러나 나는 포악한 일을 저지르지 아니하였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다. 나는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정결하게 의지하고 있고 하나님을 바라는 마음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뭐냐면요, 내가 모든 것이 잘 되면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시험을 봤는데 탁 합격했다. 아, 하나님 역시 살아계셔. 얘가 시험에 떨어졌다. 하나님 죽은 겁니다. 내가 사업이 잘 돼서 형통했습니다. 그럼 하나님 역시 살아계셔. 내 사업이 안 돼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죽었어. 내 분위기와 내 생각과 내 처지에 의해서 하나님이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은 그것이 아니죠. 우리의 삶에 고난과 역경이 와도 나는 정결하고 내 기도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욥의 믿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20절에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립니다.
욥의 친구들이 조롱을 하잖아요. 뭐 대놓고 하진 않았겠죠. 그러나 멀리서 들리는 친구들의 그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까? 아유, 어쩌다 저렇게 망했나. 정말 소망이 없구나. 아유, 이 집은 완전 끝장이야. 그 얘기를 들을 때 욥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이 본문이 예수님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사람들이 지나가며 그를 조롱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욥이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주님 역시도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까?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고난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올 때 과연 우리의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이 위기를 뚫고 나갈 것인가? 이 위기와 어려움을 어떻게 신앙으로 받아들이면서 나가게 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고 보게 됩니다. 결국에 욥은 하나님께 중재를 요청합니다. 자, 21절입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하나님이 심판이 되어 주십시오. 아이들이 막 싸웁니다. 그러면은 선생님께 와요. 누가 잘못했는지 잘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그것을 이제 선생님들이 풀어주시죠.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역경이 와서 억울하고 답답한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재판을 누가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재판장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22절은 참 인간의 이 연약함을 보여주는 말씀이 나오네요. 자, 22절입니다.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짧게는 20년 또는 30년을 살아가기도 하죠. 또 길게 세월을 살아간 경우도 있지만 인간은 다 죽게 되는 것이죠. 욥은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이다. 우리 모두 역시 수년이 지나면은 돌아가지 못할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자연들 하나님이 잠시 우리에게 누리라고 주신 것뿐이죠. 우리가 사용하다가 자손들에게 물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재벌이라 할지라도 뭐 고층 빌딩을 갖고 뭐 자동차가 수백 대가 있고 뭐 어마어마한 재물을 가졌다 할지라도 죽을 때 숟가락 하나도 못 갖고 가는 게 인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손하게 살아가게 되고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을 나누며 살아가야 될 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을 점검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위로의 입술을 가진 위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똑똑한 말하는 사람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것을 막 분석하고 막 책망해 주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위로자가 필요하시는데요. 그 위로자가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시들게 하실 때가 있다는 것을 알고 겸손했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시들고 건강이 시들고 또 인간관계가 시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우리 인생은 시들어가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만큼은 날마다 날마다 가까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욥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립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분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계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함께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욥기를 읽으면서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위로자가 된다고 하지만 때로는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 지혜로운 위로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세요. 주님, 인간의 삶에 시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꽃잎이 떨어지듯이 우리의 돈이 떨어져 가고 우리의 젊음이 떨어져 가고 우리의 기운이 떨어져 가고 인간관계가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갈수록 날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들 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깨달음을 주시고 사람들을 보고 기도해주는 기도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머지않아 우리는 다 가야 갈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겸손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신 이 생명을 가지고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